안녕하세요. 블루베리 좋아하시죠? 상큼하고 달콤해서 매일 먹고 싶은데 금방 물러지고 상해서 버린 적 있으시죠? 그럴 땐 공공 냉동 블루베리를 선택하세요. 공공 냉동 블루베리는 신선한 블루베리를 급속 냉동해 맛과 영양을 그대로 담았어요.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몸속 노화를 늦추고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또한 피부 건강과 면역력 유지에도 좋아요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간편하게 한알한알 한알 탱글탱글한 식감 스무디로 갈아먹고 요거트에 톡 샐러드 위에 올리면 색감까지 살아나요 사계절 내내 신선한 블루베리 우리집 냉동실 필수템이에요 매일 아침 상큼한 블루베리 한입으로 우리 가족 건강을 간편하게 챙기세요 공공 냉동 블루베리 지금 바로 쿠팡에서 신선하게 만나보세요.